박서진, 한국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그의 이름은 항상 따뜻한 빛으로 빛나는 존재입니다. 그의 탁월한 연기력과 노래로 우리의 마음을 언제나 따뜻하게 만들어온 그가 이번에는 어떤 놀라운 프로젝트로 우리 앞에 나타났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전설적인 작곡가 조영수와의 특별한 만남, 둘은 이번 여행에서 함께할 예정이며 이를 통해 무슨 놀라운 음악이 탄생할지 모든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새 앨범 소식만으로도 팬들의 마음은 벌써부터 두근두근. 그의 앨범은 해외 아티스트들과의 특별한 협업을 통해 올해 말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그만큼 이번 앨범은 그동안의 박서진과는 다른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이 분명하다. 그의 음악적 진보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지금. 박서진의 영국 순방 소식에 따르면 그는 한국 음악과 유럽의 정통 음악이 혼합된 그 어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특별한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어떤 음악이 탄생할지 팬들의 기대감은 이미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이 런던의 유명한 스튜디오에서 녹음하는 모습을 포착한 사진이 여러 장 등장하였는데 이 사진만으로도 그의 열정적인 모습이 느껴집니다. 또한 그가 아들 제시제이와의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두 아티스트의 합작은 어떤 음악적 케미를 만들어낼지 모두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들 제시제이를 비롯한 유명한 해외 아티스트들과의 콜라보레이션은 확실히 이번 프로젝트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입니다. 다양한 문화와 음악이 결합된 이번 프로젝트는 글로벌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예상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씨제이와 함께 이번 음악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는 확정 소식. 박서진의 끊임없는 도전과 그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우리에게 항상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번 프로젝트 역시 그의 다양한 음악적 색깔을 만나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박서진의 이번 활동을 기대하며 그의 성공을 응원해봅시다.